기다릴만큼 기다렸고 버틸만큼 버텼습니다. 더 이상은 참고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저들이 전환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저희가 쟁취하겠습니다. 아픕니다. 저 나이 많습니다. 말 맞다나 저 얼마 있으면 정년 안 됩니다. 누군가는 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분들이 먼저 나서서 합니다. 여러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문제입니다. 더 넓게는 비정규직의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시작하는 동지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같이 해주십시오. 우리 같이 나갑시다. 같이 뚫고 나갑시다. 저 쓰러지는 한이 있어도 이 자리에서 안 비킬 겁니다. 이번에는 절대 안 비킬 겁니다. 여기서 망부석이 돼도 좋습니다. 끝까지 가겠습니다. 투쟁!
21년도에 투쟁을 하면서 결혼을 한 3년차 신혼입니다. 남편한테 허락받을 때 좀 무서웠어요. 제가 하지 않으면 우리 조합원이 굶을 것 같아서, 우리 고객센터 미래 없을 것 같아서 결심했습니다. 열심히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시다. 투쟁!
서울시 회장님이 갑자기 남편 얘기를 해서 애들과 남편 생각이 잠깐 났는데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네, 제 단식은 비밀입니다. 여러분들만 알아주세요. 공단만 알면 될 것 같고요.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우리가 아까 제가 마이크 들고 진짜 길게 얘기했는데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나를 죽이고 가는 것밖에 없어서 그 길을 선택합니다. 함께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고 돌아갑시다. 투쟁!
예, 많은 말을 준비했는데 여러분 참 들으신 것처럼 정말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저희 목숨을 내놓고 싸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렇게 단식을 목숨 걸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를 끝까지 같이 지켜주셔야 저희도 끝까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합시다. 투쟁!
저도 집에 말도 못하고 나오긴 했는데 이번에는 기필코 답을 들어야겠습니다. 목숨 걸고 투쟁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들 모두 다 데리고 갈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동지들 반갑습니다. 전 대구지회장 여현옥 동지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어제 아프신 어머님을 홀로 두고 와서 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피할 수 없는 싸움이라면 즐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즐기면서 즐긴 놈은 반드시 이깁니다. 저는 이 싸움 조금도 물러설 생각이 없습니다. 동지들과 함께 이 투쟁 끝장내기 위해 원주로 달려왔고 승리할 때까지 결코 멈추지 않겠습니다. 동지들 함께 싸웁시다. 투쟁!
21년도에 지부장님 혼자 단식하셨습니다. 그때 같이 하지 못했던 점이 너무 마음에 걸렸습니다. 지금이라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저희 다 같이 끝까지 전부 소속기관 전환되어서 한 명도 빠짐없이 같이 할 수 있는 그날이 될 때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주변 분들이 참 힘들게 퇴사하고 아파서 퇴사하고 더 이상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지들과 같이 힘들겠지만 이 단식투쟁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같이 함께 하실 거 믿고 같이 승리해서 돌아갑시다. 투쟁!
서울지회 부지회장 백소영 죽기를 각오하는 결심으로 단식투쟁 승리 다짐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지금 당장 소속기관 전환 결단을 하고 해고 없는 상담사 전원 전환 채용하라. 전 조합원 승리 위해 총력 투쟁! 투쟁!
50평생을 살면서 한 끼도 굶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건강보험공단이 저를 이렇게 굶게 하네요. 상담사도 누군가의 가족입니다. 이렇게 전화하면 그렇게 나옵니다. 가족한테 이렇게 잔인하게 하는 건강보험공단 끝까지 싸워서 전원 전환 채용 하겠습니다. 투쟁!
죽음도 우리의 각오를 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 투쟁, 이 싸움 꼭 이기고 돌아가겠습니다. 투쟁!
비정규직 노동자들, 최저임금 받는 노동자들이 왜 급여를 포기하고 이 차디찬 바닥에 앉아야 하는지, 왜 곡기마저 끊어야 하는지 너무 억울하고 분합니다. 이 많은 쟁대위들이 하루빨리 단식을 끝내고 이 투쟁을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 더 가열차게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